예, 한문 문법입니다. 익힘문제 20, 우리 105페이지 보시면은 제일 위에 쭉 한문이 나오고 뒤에 보면 이제 홍하고 그 다음 줄 랑하고 연결되죠. 네, 홍랑심경부터 보겠습니다. 자, 지금 한자를 제가 이렇게 먼저 써놨어요. 한문을 먼저 써놨는데 일단 띄어쓰기가 없어요. 다 붙여서 써요. 그죠? 붙여서 씁니다. 그 다음에 뭐 쉼표, 마침표 뭐 이런 게 없어요. 구두침이 없었어요. 이런 문장을 무슨 문장이라고 했어요? 백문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백문. 백문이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돼 있는 문장을 우리가 지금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해석을 할 적에 이제 한문 문법, 곧 한문 해독에 필요한 그런 이제 기본 지식이 있다 하는 전제하에서 우리가 한번 쭉 읽으면서, 아, 여기서 문장이 끝나고 또 여기서 쉬어야 되는 거는 쉼표, 마침표 이런 걸 한번 현대문법 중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홍랑심경, 아, 여기까지 이제 홍랑이 놀랬다 뭐 이런 게 됐죠. 여기도 한 점을 하나 찍고 마침표를 찍고, 오처청루, 여기는 쉼표가 필요하겠죠. 내가 청류에 살면서 허다 열린, 아니 사람을 보았다. 그리고 이것도 마침표가 있어요. 근데 여기 한 문장이 이제 끝나는 거죠. 한 문장이 끝날 때 이렇게 두 줄을 긋기도 해요. 이렇게 두 줄. 끝날 때 두 줄. 그냥 이렇게 쉼표였을 적에 이렇게 한 줄만 이렇게 한 줄만 이렇게 긋기도 해요. 중간에 이렇게 긋기도 하는데. 그 다음에 기, 견, 옆이, 기, 남자. 아, 여기서 쉼표, 여기서 이제 두 줄 이렇게 두 줄 볼 수도 있겠지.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한번 우리가 이제 한번 문법 기본 지식을 적용해서 한번 해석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홍랑 하는 거는 사람 이름이에요. 사람 기생 이름이에요. 기생. 그래서 홍랑, 홍랑 이렇게. 뒤에 보니까 홍랑, 홍랑은 심경, 마음이 놀라듯이, 마음이 놀랐다. 아, 이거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가슴이 두근 거렸다.
과거로 해석해 주는 거죠. 가슴이 두근거렸다. 요렇게 이제 한 문장이 끝나는 거죠. 그죠? 요거는 이제 내가, 이건 이제 요부터는 이제 홍랑이 혼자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 보면은 여기 실제 보면 여기 따옴표가 이렇게 우리 현대 보면 따옴표 이렇게 따옴표 이렇게 홍랑이 혼잣말. 필요하면 따옴표도 이렇게 표시를 해도 돼요. 또 어떤 데 보면은 이렇게 대괄호를 이렇게 묶어가지고 또 해석하는 데도 있어요. 그래서 구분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내가 가 어째 처는 살다. 청루하는 거 이건 기생집을 청루라고 그래요. 자, 사는데 기생집에 대해서 기생집에 산다. 그 청루하고 요 사이에 전치사 뭐뭐에 산다. 여기 생략되어 있다고 하죠. 청루에. 자, 허다 이거는 많이, 이거는 보다. 이거는 과거로 해야 돼. 보았다. 뭐뭐를 보았다. 사람을 보았다. 목적어겠죠. 사람을 보았다. 자, 어떻게 됐어요? 홍랑은 가슴이 두근다. 내가 기생집에 살면서 이래야 되겠지. 그죠? 살면서, 연서하는, 하면서 하는 것이 여기에 <clears throat> 접속사로서, 접속으로서 이, 뭐 하면서가 생략되어 있다. 그렇게 또 봐야 됩니다. 살면서. 많이 보다. 사람을 많이 보아. 자, 이거 먼저 뒤에 한번 해설을 볼까요? 어찌 뭐뭐겠는가? 또 어찌 뭐뭐 하였던가? 이 기가요. 요거를 이제 우리 이건 의문부사라 그래요. 의문부사니까 이 문장은 의문문으로 해석해야 돼요. 요건 주로 반의문의 기는 반문이 많이 쓰이는 의문문이에요. 반의문의 어떤 사실을 뒤집어서 어떤 일을 뒤집어서 묻는 형식으로 하는 게 반의문이죠. 자, 어찌 견 이건 보아 보다 보다. 그러면은 얘는 뭐뭐와 같다. 이거는 저. 그래서 여피 하면은 여피 저와 같은 저와 같다. 근데 기남자 요거는 기하다예요. 남자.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기한 남자.
귀한 남자 때 저와 같은 귀한 남자, 여피가 귀남자를 꾸미죠. 자, 저와 같은, 이건 다른 말 저런 귀한 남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저런 귀한 남자, 저와 같은 귀한 남자 또는 저런 귀한 남자. 견이 보다의 목적어가 되었죠. 귀한 남자를 어찌 보았겠는가, 보았겠는가. 또 요걸 조금 이제 문맥에 맞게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보았던 적이 있던가, 보았던 적이 있던가, 보았던 적이 있던가. 뭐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문맥이 잘 쉬지 않나요? 문맥이 자연스럽지 않나요? 보았던 적이 있던가. 이렇게 해석을. 그럼 결국 보면 이렇게 요거는 기견, 여피 기남자는 건 제가 쉼표를 찍어놨으면 실제로 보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뒤에 의문, 예, 지금 현재 보면 의문문이니까 물음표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뭐 쉼표를 안 찍고 이렇게 의문 표시를 이렇게 뭐 해도 됩니다. 그래서 자, 그럼 어떻게 될게요? 사람을 많이 보았는데, 보았지만, 이렇게 하죠. 보았지만, 이렇게 보았지만, 여기와 여기 기와 요 사이에 보았지만, 또 보았는데 하고 역접으로 가죠. 역접으로 가는 접속사가 우리는 연을 써도 되고 또 이를 써도 돼요. 이를 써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한번 현대식으로 한번 문맥이 문장이 끝나는 그런 부분에 쉼표와 마침표 이런 것도 찍어봤어요. 찍어보고 한번 구분해봤습니다. 문맥을 문장을 구분해서 이제 한문 문법 지식 이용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해석해 볼까요? 홍랑은 가슴이 심경, 가슴이 두근거렸다. 그런 뜻이죠. 혼자 말하는 거예요. 내가 기생집에 살면서 허다 열문 사람을 많이 보았는데, 또 다른 말하고 다른 말 하면은 많은 사람을 보았는데, 보았지만 어찌 옆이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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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와 같은 귀한 남자를 보았던 적이 있던가 하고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하면서 그 다음 문장이 또 이어집니다. 그 다음 문장 이어지는 걸 제가 한번 쓰고 한번 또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이 백문으로 그 띄어쓰기 없는 붙여쓰기식으로 쭉 해서 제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수, 수하고 읽으면 안 돼요. 먼저 삭하고 읽어야 돼요. 삭. 자주란 뜻이죠. 삭. 그 다음에 금목. 그, 목. 자, 삭, 금목. 그 다음 이. 잘기동정. 기, 동정. 자, 여기까지가 문장이 끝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삭, 금목, 이, 아, 이렇게 쉼표를 치면 좋겠네요. 그죠? 쉼표. 눈을 자주 들어서 살폈다. 여기는 이제 마침표 하면 좋겠죠. 마침표. 요는 쉼표, 마침표. 이렇게 찍으면 좋겠죠. 구분하기 위해서 문장을 해석을 잘하면 이렇게 구분하는 거예요. 뭐 줄을 요래 것도 그렇고 두 줄을 요래 것도 되고. 자, 이 주어는 우리가 하면 홍랑이에요. 홍랑. 홍랑. 아, 홍랑. 기생, 홍랑이에요. 기생. 홍랑, 기생 이름이에요. 홍랑. 홍랑. 그래서 이거 보니까 뭐 주어를 이제 살려가지고 생략된 주어를 살려가지고 홍랑은 자주죠. 자주, 자주 삭자예요. 이건 들다, 눈 같은 거죠. 눈, 들다, 눈을 들어. 뭐 해서 눈을 들고, 뭐하고, 눈을 들고. 요거는 접속사예요. 요 접속사는 앞으로 이렇게 붙여가지고 끊어주는 게 좋습니다. 눈을 들고, 그 다음 살폈다. 과거를 해서 그렇게 좋겠죠. 살폈다. 그 동정, 동정을 살폈다. 그죠? 그 동정. 그의 동정이죠. 그의. 그가 누구예요? 우리 앞에 기억나실지 모르겠네요. 수재. 뛰어난 사람이죠. 수재가 하나 앉아 있었죠. 수재의 동정을 살폈다. 그의 동정을 살폈다. 그러면은 어디야? 홍랑은 자주 눈을 금목 눈을 들어 그 수재의 동정을 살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coughs> 그 다음 또 문장 나오는 거 제가 한번 백문으로 쓰겠습니다. 백문으로 쓴다는 거고 띄어쓰기 없이 붙여 쓴다는 얘기입니다. 수제, 수제, 역, 그 다음에 주정신, 주정신, 그 다음에 시, 그 다음에 홍랑지기색, 홍랑지기색. 자, 밑에 요렇게 뭐 요런 자 있죠. 밑에도 또 한자를 썼어요. 요거 지금 제가 지금 현대 중국의 간체를 지금 이렇게 같이 쓰고 있는데, 앞으로 우리 한문문법 자고하고 있는 한문 독해 이런 거 할 적에 한자를 빨리 쓰기 위해서 제가 지금 간체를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가면 갈수록 간체를 쓸 거예요. 이런 거 간체도 눈여겨보셨다가 본체하고 어떤 건지 구분되시면 좋겠어요. 자, 이거 수제. 이제 그 자리에 앉아 있는 이제 남자죠, 남자 수제. 이름은 아니에요. 뛰어난 인재. 그러니까 수제. 그다음에 이건 역시. 수제 역시 이게 주어죠. 수제 역시 우리는 정신을 기울이다 하는 거지. 집중하다, 기울이다 할 적에 주예요. 주. 정신을 을 기울이다. 그죠? 수제 역시 정신을 기울여. 그건 어떻게, 요쯤, 대충 이렇게 해서 요쯤은 이렇게 쉼표가 있으면 좋겠네. 그죠? 정신을 기울여. 요때 여기 들어가는 게 뭐 하여 하는, 이가 생략돼 있다. 접속사. 예. 시는 보다, 이때는 문맥상 보니까 어떻게 살펴보다 이랬죠. 과거니까 살펴보았다 이랬죠. 살펴보았다. 홍랑, 기생 이름이죠. 홍랑의 의, 의, 의. 체언이 체언을 수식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앞에 체언을 수식할 적에 관형어죠. 지라는 후치사를 붙이고 요 지는 뭐뭐의라는 뜻이에요. 또 생각도 많이 해야죠. 기색. 우리 뭐 기색으로 썼지만 요때는 눈치. 눈치라면 좋겠죠. 눈치를 살펴보았다. 이건 그냥 살폈다. 그냥 살폈다. 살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럼 이거 끝났죠, 문장이요. 그럼 이거는 이제 마침표를 찍으면 좋겠죠. 마침표. 자, 쉼표는 이렇게 줄을 하나 긋기도 하고, 마침표 줄을 두 개를 긋기도 한다 그랬어요. 다른 방법으로서. 예, 그래서 보면 다시 이제 해설해 보면 수재 역시 그 남자 수재 역시 정신을 기울여 뭐하여 정신을 기울여 홍랑의 눈치를 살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